롤. 이거? 케일. 그웬. 미스포춘. 징크스. 조이. 소나. 레나타. 아, 색은 모덴데 모덴 아닐 거고. 카시라고? 칼리잖아. 아, 이거 알 것 같은데 이거. 아, 별소자 이거 뭐지? 아, 자야야? 아하. 쉬바나네. 어떻게 알아? 소라카다. 베인? 아리. 밀리오? 야, 이거 가슴이라고 할 수 없. 사탕이 반인데. 브라이어. 스몰더. 뭔데? <laughs> 이게 뭔데? 어? 이 뭐고? 트타를 가슴을 보질 않아서. 니달리. 얘가 리븐인가? 아, 세나? 아, 그건 줄 알았어. 쫄쫄이 리븐. 백스니? <laughs> 케이틀린? 아, 유미? 아, 맞네. 유미다. 카시. 나 상위 16% 어때? 짱이야? 잘하지?